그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보현 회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보현 회장님께 제가 듣고 싶은 말씀이요.
네.
행복바라미 운동에 대해서 우리 여기 계신 분들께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그 앞에 보면은 행복바라미 타이틀이 있는데요. 이 행복바라미는 저희 중앙신도회가 6년 전부터 사회적 공헌 사업으로서 불교계의 유일한 모금운동 캠페인입니다. 여러분들 그 연말에 이웃 옮겨 보시면은 사랑의 열매라든가 작년에도 말씀하셨지만은 구세군 자선남비. 그래서 우리 이 모금운동을 모금한 액수는 행정자치부에 보고가 돼서 바로 여러분 앞에 소외된 이웃이라든가 또 장학금 이렇게 알뜰하게 쓰여집니다. 근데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사회적 캠페인 모금운동 하면은 모금함에다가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우리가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했는데 저희 중앙신도에서는 전국 유일하게 요즘 사회는 신용사회이기 때문에 이렇게 신용카드 단말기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저희 교구장 스님부터 단말기 시범을 보이면서 여러분이 복지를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예.
이거 오늘 여기 오신 내빈 여러분하고 몇 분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하시려면은 우리 그 본부석 앞에 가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복을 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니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무대 위로 모셔서 예.
그러면은 우리 일간